지혜.
그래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미련함이나 아둔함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지혜로 정말 이 세상을 이기는 축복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세상을 사는 지혜는 어떤 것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他也能活节，
자, 이 세상은 지금 마지막을 향해 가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세상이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끝나가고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것을 바로 말세라고 해요. 그래서 이 세상의 마지막 시대에 우리가 어떤 지혜로 가야 할지, 그리고 또 그들을 어떻게 살려야 할지 정말 우리가 인도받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럼 이제 이 마지막을 달려가는 이 시대의 사람들의 모습은 어떨까요? 사람들은 돈을 사랑하고, 이게 지금 돈이에요. 사람들이 돈을 사랑하고 자기를 사랑하고, 그리고 또 부모님 말씀을 절대 안 들어. 부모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듣질 않아. 자기 마음대로 부모님의 말씀을 안 듣고 거역한다 그래요. 부모님의 말씀에 계속 빗나가는 거야. 어머니가 정말로 좋은 하나님으로 갈 수 있는 방향을 주시는데도 듣지 않아요. 이렇게 이 세상 사람들이 지금 이렇게 가고 있어요. 그리고 또 이렇게 어떤 사람한테 괴로움을 당했는데 꼭 복수를 해야 돼. 저 친구가 나한테 이렇게 했으니까 너도 당해봐! 이래야 돼. <laughs> 그러면 될까요? 우리 렘넌트들은 그래야 돼요? 아니지요. 그죠? 꼭 이렇게 복수를 하려고 하는 원통함을 풀지 않고, 그지요? 그리고 또 사나움.
사나워. <laughs> 자, 이렇게 사납고, 그리고 또 선을 싫어해요. 이게 뭐예요? 선이라는 건 결국 하나님의 뜻인데 하나님의 뜻대로 가는 것을 무지 싫어하고 선을 미워하고 선을 싫어하는, 하나님의 선을 미워하고 싫어하는 바로 이런 정말로 마지막 시대의 사람들의 상태지요. 그리고 또 놀고 즐기고, 이게 뭐예요? 노래, 세상 노래, 그리고 산과 들로
이거 뭐지?
세상에 막 즐겁고 세상이 주는 즐거움에 너무 그것이 너무 좋아. 예배드리고 그건 지루해. 그리고 막 싫어. 그런데 세상 속에서 노래 부르고 산과 들로 다니고, 그리고 또 어른들이 좋아하는 거 뭐예요? 어른들이 좋아하는 거?
술.
그래, <laughs> 맞아요. 어른들이 좋아하는 술, 막 이런. 그러니까 하나님을 떠나서 방황이 되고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니까 이런 것들로 계속 마시고 염려하고. 데이비 들어가세요. 자, 계속 염려하고 이렇게 되니까 계속 세상은 지금 이렇게 하나님과 떠난 계속 이런 상태 속에 마지막 시대를 보내고 있어요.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이런 사람들을 살려야 되겠죠. 자, 남데비 자리에 앉으세요. 문진현도 자리로 가서 앉으세요. 자, 그래서 근데 그럼 이런 모습은 지금 또 어떤 모습일까 볼까요?
눈을 감고 자면서.
자, 여기 볼까요? 이게 신발이 아니에요. 이게 신발이 아니에요. 이게 뭐냐면 덫이에요. 덫. 덫 알아요? 덫?
아니요?
요 판 있지, 요거. 요걸 탁 대면 쇠가 다 발을 칵 찝어서 절대 안 놔주는 거예요. 이게 바로 덫이에요. 옛날에 쥐덫 알아요? 쥐덫? 우린 쥐가, 요새는 쥐가, 그죠? 옛날에는 쥐덫을 많이 이렇게 놨어요. 쥐 잡으려고. 근데 이건 영적인 덫이에요. 그래서 요걸 누가 잡고 있냐?
사단.
요걸 누가 잡고 있냐?
사단.
맞았어요.
요거를 바로 요 사단의 존재가 이렇게 잡고 있어요.
얼굴이 고양이처럼 생겼어.
딱 잡고 있어요. 요런 존재가 이렇게 딱 잡고 있어요. 덫에 딱 걸려서. 덫에 딱 걸려, 영적인 덫에 딱 걸리면 어떻게 돼요? 빠져나올 수 있어요? 없어요? 절대로 못 빠져나와요. 여기서 절대로 못 빠져나와요. 그럼 여기서 딱 빠져나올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있는데 이름이 유일한 이름 누굴까요?
예수 그리스도.
크게 시작! 그렇지. 맞았어요. 아멘. 바로 욕을 딱 끊고 요 쇠를 착 딱 열 수 있는, 풀어줄 수 있는 유일한 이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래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로 주인으로, 그래서 주인으로 삼고 이 시대에 지금 망해가고 있고 정말 죽어가고 있는 이 마지막 시대에 이 사람들을 살리는 최고의 전도자로 하나님이 부르셨어요. 그럼 우리 렘넌트들 여기에 속아야 돼요? 여기 요 존재, 요 사탄, 요 마귀에게 속아야 돼요? 아니지요. 절대로 속으면 안 돼요. 사단은 자꾸만 우리 믿는 우리에게도 이쪽으로 가라고 자꾸 유혹하고 자꾸만 우리를 속이지요. 속이는데 우리는 속지 않아요. 자, 따라해보세요. 나는 속지 않아요. 시작!
나는 속지 않아요.
그래요. 우리 렘넌트들은 절대 속지 않는 정말 하나님의 뜻 속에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최고의 멋진 전도자로 부르셨다는 거 잊지 않길 바래요. 자, 그래서 속지 않고 또 환경에 속지 않아요. 근데 환경이 사단이 주는 환경이 있어요. 저는요 집이 가난해요. 그리고 엄마 아빠는 맨날 싸워요. 이런 그런 환경이 있고, 또 저는 친구들이 나랑 안 놀아줘요. 그리고 또 선생님이 나만 미워하는 것 같아요. 뭐 이런 거. 그런 게 하나하나씩 있어요. 근데 그런 환경에 속아야 돼요? 아니에요. 자, 또 한 번 하자. 속지 않아요. 시작!
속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냐면 우리에게 조심하라고 하셨어요. 그게 바로 대호야, 시호야 앞에 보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조심하라. 그리고 깨어있으라 그러셨어요. 자, 따라하자. 깨어있으라. 시작.
깨어있으라.
그리고 조심하라.
조심하라.
그래요. 이 존재는 또 지난번에 목사님이 그러셨어요. 이 존재는 너무 성실해. 너무 성실해.
하루도 쉬는 날이 없어. 그리고 자는 잠도 없어. 이 존재는 잠도 없고 너무 성실하게 우리를 막 공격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깨어서 조심하고 그리고 정말로 그리스도께 어떻게 해야 돼요? 집중해야 돼요. 자, 그리스도께 집중!
그리스도께 집중!
그래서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새롭게 변함을 받아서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는 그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분별하라 그랬어요. 자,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의 가장 기뻐하고 선하신 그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우리 산돌 렘넌트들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네.
자, 그러면서 이제는 집중된 삶을 살아야 되겠죠?
사단이 너무 귀엽다니 말이 안 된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집중해야 될까요?
그리스도께
그렇지. 그리스도께 집중. 자, 그래서 이제 우리는 여기에 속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께 완전히 집중하는 그런 우리 렘넌트들은 이제 뭘까요?
어떻게 집중?
이제 우리의 여기 누구 계세요 여기? 예수 그리스도. 그렇지요. 날마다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해서 짠! 이렇게 우리의 삶은 날마다예요. 날마다. 어제는 했는데 오늘은 아니야. 이게 아니고 날마다 새롭게, 날마다 새롭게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께 집중하는. 그래서 우리 골대를 봐야 골이 딱 넣어지잖아. 골대에 집중해야지 골이 딱 넣어지잖아. 그지? 그런 것처럼 우리도 주님을 계속 바라보고 계속 초점을 딱 맞춰야 돼. 레이저 쏴 빨리 여기다. <laughs> 레이저를 딱 예수 그리스도께 딱 맞춰야 돼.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집중된 삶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자, 오직 성령 시작.
오직 성령.
또 오직 권능.
오직
권능. 또 오직 증인 시작.
오직 증인.
그래요. 그래서 증인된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근신하라, 근신하라, 깨어라, 기도하라. 그랬는데 근신이 바로 아까 말한 것처럼 조심하라. 너희 행동과 너희 말을 뭐 조심하라 그거예요. 조심하라. 자, 근신해서 어떻게 해요?
기도하라.
기도하라.
기도를 통해서 정말로 깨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주님께 집중된 삶을 사는 우리 산돌 렘넌트들 되세요. 자, 그러면서 하나님의 뜻은 뭘까요? 뜨겁게 뜨겁게 영혼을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아까 여기 있는 이런 사람들이 우리가 보기에는 아우, 저 사람들 왜 저렇게 살까 그럴 수 있지만은, 그러나 영적인 눈으로 볼 때는 우리가 그들의 영혼을 사랑해야 돼요. 그들은 지금 여기 요 존재 때문에 완전히 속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정말로 죽어가고 있는 영혼들에게 뜨겁게 사랑하는 우리 산돌 렘넌트들 되어서 정말 시대를 살리고 이 마지막 시대에 시대를 살리고 세상을 살리는 세계복음화의 최고 인생 되는 우리 산돌 렘넌트들 되세요. 자, 따라해보세요. 뜨겁게 사랑하라. 시작!
뜨겁게 사랑하라.
그래요. 그리고 또 우리 같이 세계복음화를 향해 달려가는 우리 안에서도 사랑해야지. 우리 안에서도 싸우면 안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안에 우리 옆에 있는 서로 렘넌트들 안아주세요. 이렇게 한번 안아보세요. 서로 서로 안아보세요. <laughs> 그지? 자, 그래서 우리 안에서 이미 이 사랑을 이루고 또 밖에서도 이 뜨거운 영혼구원의 사랑을 정말 이루시는 하나님이 바로 그것이 능력이에요. 우리 렘넌트들은 모양만 갖춘 그런 경건의 모양만 갖춘 렘넌트들이 아니라 경건의 능력을 갖춘 정말 최고의 렘넌트들로 성장되어지고 인도받는 렘넌트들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이 세상은 정말로 망해가고 이 세상은 점점 하나님 없이도 된다라는 말세지말의 시대입니다. 정말 이 시대에 우리를 복음의 유일성을 가진 이 렘넌트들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정말 그 온전하신 뜻을 향해 갈 수 있는 산돌 렘넌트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그래서 근신하고 깨어서 날마다 정말 이 마귀를 대적하며 영적 싸움에 승리하는 믿음의 용사가 되어지기를 기도하오니 우리 렘넌트들이 기도의 용사, 믿음의 용사가 되어서 정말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는 세계복음화의 증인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